타이어끼 금속 부딪히는 소리, 유리 깨짐. 그 사고는 단 삼 초 만에 그의 인생을 바꿨다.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클럽을 잡을 수 없었다. 십팔 년 동안 그는 잔디 위를 밟지 않았다. 하지만 우연히 마주한 파크골프. 작은 공이 그의 마음을 흔들었다. 팔로 어색하게 스윙, 공이 겨우 임 굴러감. 처음엔 비웃음뿐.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. 한 팔이지만 그의 의지는 두 배였다. 지역대회, 한 팔로 정확히 티샷, 공은 그 누구보다 멀리 정확하게 날았다. 전국대회 결승, 마지막 퍼팅 순간, 인생을 건 순간 그는 챔피언이 됐다. 팔은 잃었지만 그는 꿈을 지켰다. 단 한 팔로 그는 역사를 썼다.